저 솔직히 말해서 루프탑 텐트가 저의 캠핑 생활의 마지막이지 않을까. 안녕하십니까, 쇼강.
It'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. Cause baby, I feel real good and I wish I would. It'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. Everybody watch out. Watch out now. I'm ready for a good time, and I came to groove. The whole band's here, and we came to move. Got a fresh haircut and two new shoes. We're here all night like we got nothing to lose. I'm coming out the jacket, cause we're turning up the heat. I wanna see you clapping when you get up out your
안녕하십니까, 숏강티비의 쇼강입니다. 오늘은 글라움베르, 글라움베르사에서 나온 엔 공일 차박 텐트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일단 구성품은 뭐가 있고 설치, 해체는 또 어떻게 하는 건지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구성품부터 같이 보시죠. 구성품은 roof bag, main string 두 개, 단조팩 여덟 개, main pole 두 개. Main pole은 가방이 따로 없습니다. Roof fly랑 main pole이랑 같은 가방에 같이 수납이 됩니다. 이게 좀 아쉬워요. 그리고 roof fly, 그리고 이거는 우레탄창, 그리고 텐트 스킨, 그리고 이 서비스로 준 것 같아요. 성냥, 글라움베르에서 나온 성냥. 여기 보시면 버클이 이렇게 네 개가 있어요. 처음에 글라움베르 텐트를 사시면 이 버클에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. 텐트를 펼쳐 가지고 버클에 먼저 연결을 해야 됩니다. 양 끝에 있는 버클을 대각선 방향으로, 대각선 방향에 있는 거를 끼워 넣어주세요. 또 제일 끝에 있는 버클을 대각선으로 연결을 시켜 놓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정중앙에 나란히 버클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정중앙에. 이거를 버클 양 끝단 한 개, 한 개 이렇게 연결을 시켜 주시면 됩니다. 처음에 무조건 이걸 한 번은 해야 돼요. 이 텐트를 다시 roof bag에 연결을 다시 집어넣어야 돼요.
그럼 이렇게 다 정리된 텐트를 이제 차 위에다가 올려야 돼요. 그럼 바로 텐트를 차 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글라움베르 roof bag을 차에 올리실 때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하나가 있어요. 주변에 협소한 공간, 바로 옆에 차가 있는 공간에서 roof bag을 올리시다가 이 엉덩이로 문을, 문을 이렇게 위에 설치하시다가 잘못하다가 문을 탁 이렇게 칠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옆에 차에 문콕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좌우 차에 차량이 없는 곳, 차가 없는 곳에서 꼭 roof bag을 올리시기를 부탁드려 봅니다. 아, 그리고 <laughs> 구성품은 올릴 때 구성품 안에 구성품은 다 빼세요. 빼시고 텐트만 올리시면 편합니다. 팰리세이드 기준 여기 톡 튀어나온 부분 있죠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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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라인에 roof bag이 딱 맞습니다. 딱 들어갑니다. 그래서 중앙 센터 맞추기가 참 수월해요. 차문에 보면 고무 패킹이 있습니다. 이거를 살짝 내려주세요. 그러면 여기 고리에 이렇게 고리에 딱 거시면 딱 거시면 됩니다. 고리에 잘 걸어 주셨다면 고무 패킹을 다시 올려주세요. 자, 이런 방식으로 네 곳을, 네 군데를 해주시면 됩니다. Roof bag 연결고리를 네 군데 연결을 하셨다면 캠핑장 또는 노지로 떠나셔도 됩니다. 자, 노지 또는 캠핑장에 도착을 했다. 다음에 이제 텐트를 펼쳐야 되지 않습니까? 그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글라움베르 텐트를 설치하면서 차 위에 몇 번 올라왔는데 올라올 때마다 느끼는 게 뭐냐면 와, 이 루프탑 텐트. 저 솔직히 말해서 루프탑 텐트가 저의 가장 큰 로망입니다. 루프탑 텐트가 저의 캠핑 생활의 마지막이지 않을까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그럼 빨리 어, 글라움베르 텐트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텐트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텐트를 펼쳐가지고 폴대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폴대를 다 삽입하셨다면 여기 중앙 sub string 두 개, main string 두 개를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그럼 먼저 중앙 sub string 먼저 비너가 있는 쪽을 이 고리에 연결을 해주세요. 예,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, 이 main string을 이것도 비너가 있는 쪽이 여기 고리에 연결을 해주셔야 됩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비너를 이 고리에 연결해 주세요. 그리고 중앙 sub string도 연결해 주시고요. 이제 string 연결은 끝났습니다. peg을 연결하셔가지고 고정을 하시면 됩니다. 한번 peg을 한번 박아 볼게요. 대충 이렇게 연결만 해 놓을게요. 그리고 이 중앙 sub string을 이 중앙 sub string을 당겨주세요.
아, 지금 입구 쪽 스트링만 당긴 상황인데도 각이 장난 아닙니다. 너무 이쁘네요. 그럼 나머지 팩을 마저 박고 스트링으로 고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퀴 쪽에도 팩을 박아주시면 됩니다. 그럼 지금 앞쪽에 두 개, 지금 여기 양쪽에 한 개 한 개 총 네 개. 웬만큼 바람 불지 않는 이상은 요 네 개만 박아도 충분하리라 생각이 듭니다. 팩을 박으실 때 이 바퀴에 최대한 최대한 밀착시켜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이제 여기 팩을 박으시고 roof bag 쪽에 버클 아까 제일 처음에 체결한 네 군데가 있죠. 거기에서 이제 스트링을 조여주시면 텐트 자립은 구십 퍼센트가 끝났습니다. 그럼 바로 지금 올라가서 스트링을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에 보이시는 네 개, 여기 두 개, 그리고 저게 두 개가 있어요. 이쪽에 얇은 끈이 한쪽, 또 그리고 이쪽에 한 개가 있습니다. 여기를 네 군데를 다 조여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좌우 가림막부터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 여기 지금 보이시죠? 딱 달라붙었던 거 딱 밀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를 많이 올리게 되면 저희 지금 첫 번째 폴대가 들려버리기 때문에 적당히 텐션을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나머지 두 개 여기도 임대로 딱 팩을 네 군데만 박았는데도 지금 이렇게 텐트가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. 거의 구십 퍼센트 끝난 거예요. 자, 일단 나머지 십 퍼센트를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스트링이 하나가 더 있어요. 이 스트링을 그냥 여기 아까 박아놨던 그 팩에 그냥 같이 걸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
공간이 없어요. 공간이 진짜. 와, 이 밀착력 보십시오. 여기 네오디움 자석 하나만 딱 붙이시면 거의 뭐 그냥 뭐 딱 붙는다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닐 것 같아요. 팩 네 개로만 자립을 한 상태고요. 일단 내부를 촬영하기 전에 먼저 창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창문을 다 개방했고요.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범퍼 가림막, 범퍼 가림막을 한번 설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간단합니다. 범퍼 가림막 뭐 없어요. 하나 잡고 여기 하나 잡고, 자, 여기 벨크로가 있어요. 벨크로가. 일단 범퍼 가림막 자체로 봤을 때는 어, 일단은 고양이 침입은 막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음, 여기에 팩을 박아서 고정을 한다 해도, 이렇게 팩을 박아서 고정을 한다 해도 고양이들을 침입은 막을 수 없을 것 같아요. 이 부분을 한번 보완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그거 말고는 너무 지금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요. 괜찮습니다.
모든 텐트들이 그렇지만 많이 쳐야 될 것 같아요. 많이 쳐보고 해봐야 이 스트링 각도 잡을 수 있을 것 같고, 지금은 이렇게 보시면 <clears throat> 좀 울어 있는 모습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글라움베르 차박 텐트 어떻게 오늘 잘 보셨습니까? 많이 부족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거예요. 음, 다음에 실생활 리뷰로서 좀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철수 장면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. 여기 보시면 webbing string이 두 개가 여유분이 있을 거예요. 긴 쪽이 요 아랫부분, 짧은 쪽이 그 범퍼 있는 쪽, 트렁크 쪽, 그쪽에 묶어주시면 돼요.
끝! 아, 그리고 어, 저처럼 차 위에 안 올라오셔도 됩니다. 차 위에 올라오시지 마시고, 물론 올라오시면 편하긴 합니다. 이 텐트 백에 넣을 때는 올라오시는 것도 편하긴 한데 위험하니까 요렇게 요렇게 집어넣으셔도 시간은 조금 더 걸리겠지만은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숏강티비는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. 바이바이.